HP 신상 컴퓨터를 모두 모아 이천이십사에서 이천이십오 년 라인업을 완벽하게 분석합니다. 어떤 제품들이 새롭게 출시되었는지 자세히 알려드립니다. 오 위입니다. HP 이천이십사 일체형 PC. 최신 라이젠 오와 강력한 AMD Radeon 그래픽으로 쾌적한 사용 환경을 제공합니다. 십육 기가바이트 메모리와 오백십이 기가바이트 저장 공간으로 넉넉하고 윈도우 십일 홈 탑재로 편리하게 사용하세요. 세련된 쉘 화이트 디자인이 돋보입니다. 사 위입니다. HP 에스 공일 슬림 PC 십사 세대 i5 프로세서와 넉넉한 십육 기가바이트 메모리, 오백십이 기가바이트 NVMe SSD로 놀라운 성능을 경험하세요. 윈도우 일레븐 프로 탑재로 더욱 편리하게 십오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만나보세요. 삼 위입니다. 십사 세대 인텔 i3 탑재 HP 데스크탑 엠 공일 에프 사공공일 케이알로 더욱 빠르고 효율적인 작업 환경을 경험하세요. 십육 기가바이트 메모리와 오백십이 기가바이트 SSD, 정품 윈도우 십일 홈을 갖춘 학생, 사무, 업무용 PC. 칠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이 위입니다. HP 이천이십사 슬림라인 데스크탑으로 더욱 스마트한 일상을 시작하세요. 최신 인텔 십사 세대 코어 i3 프로세서와 십육 기가바이트 메모리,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 에스에스디의 쾌적한 환경을 경험하세요. 세련된 블랙 디자인과 윈도우 십일 홈으로 부드럽게 작업하세요. 지금 바로 칠십오만 구천팔백 원에 만나보세요. 일 위입니다. HP 이천이십오 일체형 피씨는 라이젠 칠 칠천 시리즈 프로세서와 십육 기가바이트 메모리, 오백십이 기가바이트 저장 공간으로 쾌적한 사용 환경을 제공합니다. 윈도우 일레븐 홈 운영체제와 이십칠 인치 화면으로 몰입감 있는 경험을 누려보세요. 세련된 쉘 화이트 디자인이